안녕하세요. 더드림소프트입니다. 이번 시간은 알리왕왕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상품 주문이 들어오면 타오바오 내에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 상품이 재고가 있는지 또 상품 마진이 마이너스가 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선 해외에서 국내로 들어올 때에 배송비 계산을 해야 합니다. 일단 상품의 부피와 무게를 알아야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. 타오바오 사이트를 보시면 다 중국어로 나와 있기 때문에 중국어를 하지 못하는 분들은 상품에 대한 상세를 알기엔 한계점이 있습니다. 이런 부가적인 면을 알고 싶으면 알리왕왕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. 알리왕왕은 타오바오 내 입점되어 있는 판매자와 직접 대화를 할 수 있는 메신저입니다. 먼저 알리왕왕을 다운을 받고 난 후에 주문할 상품 상세 페이지를 들어가 주시면 양측 사이드나 상단에 판매자 정보가 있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 판매자 신용등급이 나타나 있습니다. 이 등급은 총 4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. 하트, 다이아몬드, 파랑색 왕관, 황금색 왕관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. 하트 등급이 제일 낮고 그 다음 다이아몬드, 그 다음 파랑색 왕관, 황금색 왕관 순으로 높은 등급입니다. 각각 1개부터 5개로 단계별로 나눠져 있는데요. 아이콘 수가 많을수록 더 높은 등급입니다. 먼저 상품 주문을 하실 때 판매자 등급도 살펴보시면 좋은데요. 같은 상품을 팔아도 등급이 낮은 판매자가 있고 높은 등급의 판매자가 있는데 높은 등급의 판매자에게 상품을 주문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 판매자 정보를 보시면 알리왕왕 아이콘이 있습니다. 아이콘을 누르시면 알리앤 프로토콜이라는 박스가 나오는데요. 알림 박스가 나오시면 열기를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면 로그인 창이 나오는데 타오바오 아이디와 동일합니다. 로그인 하실 때 두 번째 박스 칸에 체크를 해주시면 다음부터는 자동 로그인이 됩니다. 이렇게 로그인을 한 후 자동으로 중국 판매자의 대화창이 열리는데요. 대화를 하실 때는 구글이나 파파고로 번역 후 중국 판매자와 대화를 하시면 됩니다. 먼저 판매자에게 이 상품의 재고가 있는지 확인부터 할게요. 번역을 하고 넣으신 후 판매자가 어떤 상품인지 알 수 있게 해당 상품의 URL과 사진을 첨부해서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. 대화를 보내면 상대방이 내 메신저를 읽었는지 확인도 가능하시고요. 연락을 안 받으면 흔들기 기능도 있습니다.
다만 이 기능은 상대방이 메신저를 볼 수 있는 상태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알리왕왕으로 9시부터 6시 사이에 판매자와 대화가 제일 잘 되시고요. 가끔 새벽에도 답장해주시는 판매자분들도 있습니다. 이분들도 24시간 일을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유의를 해주시고요. 보시면 이렇게 기존에 대화했던 것들도 다 저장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다만 단점은 중국인 분들이라 중국어를 못하시면 소통이 가끔 안 될 때 빼고는 아주 유용합니다. 알리왕왕에서 포장 부피 및 무게 등 기타 물어보시고 싶은 점에 대해 문의 가능하시고요. 궁금하신 모든 사항들을 알리왕왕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알리왕왕을 활용해봤고요. 이상 더드림소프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